김석이 지구 빠져 김민석1번이김민석1번이야최이형최은요 땡겨! 땡겨! 그렇지! 가비, 가비! 가비, 가비, 비카비 가비! 정비 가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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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비 가비! 가비! 비비 아스 아 가, 가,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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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처음에 민석이 손디면 안 돼. 지봉이야. 그, 그. 아, 근데 패스 안민석이 지봉이야. 아니야. 아니야. 민석이 옆까지 가. 패스 안줘아 패스 줘아 패스 줘나이 이게 진짜 했다 빨리 넘어. 빠 넘어. 죽아죽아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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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잖아! 왔잖아! 가들어세요아 들어. 네. 힘들어. 야, 수빈 다시 잡아. 자리 잡아. 그렇지. 뛰어. 뛰어. 히백백백 백. 오케이. 패스였어. 이거 맞아. 어, 뭐야 이거? 야 와, 트야지 침착해, 찜착해, 너무 어수선해. 지금 아유, 다음, 다음 한번더꽂아 한번, 보고 뭐, 2 0다 야, 안전하지. 열기고 있잖아. 20회 넘었어. 20회 넘었어. 20회 넘었어. 20회 넘었어. 20회 넘었아 20회 넘었어. 20회 넘 오케이, 아, 건방진 오케이 뭐야? 아, 오케이, 지금 아, 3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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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이번 판 3점 25% 좋아 상당 건방졌어 손맞춤 봐, 손맞춤 봐 바로 따라가, 바로 따라가 좋아요, 좋아요 왜 이렇게 건방져 야, 그거 아, 아, 반말이냐? 새끼야 아니, 손동작으로 반말하는 게 처음 봤어요 좋아 손동작으로 반말하는 거 처음 봤어요 민아상황정이 개취네 건말개네얘어 줘, 바어줘 걸고 가조 아 이거 없잖아. 아 메이업이야 김민석그래 잡아. 이겼다. 나 야, 구수비 구수비. 아, 맛있다. 맛있어아야 이렇게. 이렇게. 아이 새끼야. 아 무리야. 여전히